과다수면증이 있는 경우에 무기력증이 동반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질문해 주셨습니다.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물론 동반될 수 있습니다. 다만 몇 가지 경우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텐데요. 첫째는 과다수면증이라는 증상 자체로 인해서 낮 동안에 졸음이 쏟아지고 계속해서 피곤함을 느끼고 졸음에서 충분히 깨지 않은 상태가 지속되는 경우, 이것을 무기력증으로 경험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어, 본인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계속해서 쏟아지는 혹은 지나치게 많이 자야 하는 이런 과다수면 장애 자체로 인해서 어, 내가 일상생활에 현저한 기능에 어떤 문제가 생기고 크게 방해를 받게 되면서 이에 대해서 이 차적으로 우울증이나 무기력증 이런 것들이 어, 동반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이 무기력증 혹은 이제 과다수면증 이거 자체와는 별개로 무기력증을 야기할 수 있는 그런 우울증 자체가 같이 공존하는 경우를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어, 이러한 어, 과다수면증과 또 이로 인한 혹은 동반된 무기력증을 경험하고 계신 경우에는 반드시 이런 과다수면 증상을 일으킬 수 있는 어, 수면 질환을 감별하기 위한 진료 그리고 적절한 어, 진단 검사를 받아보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어, 기면증과 불면증 이 두 가지가 어, 상관이 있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질문해 주셨습니다. 불면증은 밤에 잠을 자야 할 시간에 잠이 잘 안 오고 어, 자다가 금방 깨거나 몇 시간 못 잔 채로 깨는 이런 것들을 어, 말합니다. 반대로 기면증은 밤에는 큰 문제가 없이 자더라도 낮에는 졸음이 쏟아지는 것을 주된 특징으로 합니다. 어떻게 보면 서로 상반될 수 있는 이 두 가지 수면 질환이 하나는 잠을 못 자고 하나는 잠을 많이 자는 건데 어, 역설적이게도 공존하는 경우가 흔하게 드물지 않게 있습니다. 이유는 기면증이라는 병의 특징에 있습니다. 첫 번째로 기면증으로 인해서 어, 밤에 자더라도 낮에 수시로 졸고 실제로 많은 시간을 자게 되는 것이 오랜 기간 동안 지속되는 경우에는 그 자체로 인해서 정작 자야 될 그 시간인 밤에는 잠이 잘 안 오고 깊은 잠을 못 자는 이 차적인 불면증이 따라오는 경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는 기면증이라는 병 자체가 낮에 지나치게 졸음을 쏟아지게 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일상적으로 자야 할 시간에 자고 또 깨어 있어야 할 시간에 각성 상태를 유지하는 이런 기능을 일주기 리듬이라고 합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 뇌의 일종의 시계, 생체 시계라는 것이 있는 건데요.
기면증을 가진 분들의 경우에는 이런 일정한 리듬을 어, 유지해주는 이런 생체 시계 기능이 오히려 그렇지 않은 분들에 비해서 더 그 기능이 취약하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어떤 원인에 있어서건 어, 역설적으로 기면증과 불면증이 같이 동반되는 경우가 있고, 혹시라도 이 두 가지를 모두 경험하고 계시다면 어느 것이 정확한 일 차적인 선행 원인 질환인지에 대한 진단과 또 이에 대한 정확한 치료 받으시기 위한 진료를 받아보시기를 권장드립니다. 감사합니다.